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직물의 가공, 기능성 가공 세 번째 방수, 발수, 초발수, 방오 가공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방수, 발수, 초발수, 방오 가공. 최근 방수 가공, waterproof, 발수 가공, water repellent, 발오 가공, stain release, 방오 가공, soil repellent를 개별적으로 행하지 않고 한 가지 가공으로 동시에 복합적인 효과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방수, 발수 가공의 차이점으로 방수 가공된 원단의 경우 땀을 외부로 발산시키는 성능이나 통기성을 갖지 못하므로 철저한 방수성이 필요한 소재를 제외하고는 물을 튕겨내면서 동시에 투습성과 통기성을 부여하는 발수 가공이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방수, 발수 가공의 효과는 원단에 물방울이 접촉하였을 때 접촉각으로 나, 나타낼 수 있는데, 접촉 각도가 클수록 예를 들면 백오십 도 이상 방수 발수성이 우수하며, 대표적인 최고급 유명 발수 가공 제품으로는 미국 듀폰사의 테플론 가공과 고어텍스 가공이 있습니다. 발오 방오 가공의 경우 친수성 오염의 침투를 막기 위해 포의 표면을 소수화하여 지용성 오염의 침투를 막기 위해 오염이 퍼지는 것을 막을 수 있도록 표면 에너지를 감소시켜야 합니다. 이 두 성질을 모두 지님으로써 표의, 포의 표면은 물과 기름을 모두 튕겨낼 수 있게 됩니다. 방수, 발수, 방풍, 투습, 통기성, 방오 가공 원리입니다. 방수는 물의 침투를 완전히 차단하는 가공입니다. 즉 이러한 물의 침투를 완전히 차단하는 waterproof 방수 가공입니다. 발수는 직물의 표면에서 물이 튕겨서 쉽게 젖지 않도록 하는 가공입니다. 이러한 물이 튕겨져 나오는 어, 그러한 가공을 말합니다. 방풍은 직물의 표면에 바람막이 역할을 하는 가공입니다. 이런 직물의 표면에, 패브릭 표면에 바람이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바람막이 역할을 하는 가공입니다. 투습 또는 통기성 가공은 내부에 땀을 배출하는 기능의 가공입니다. 즉 내부에 있는 땀을 바깥으로 배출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가공입니다. 방오, 방오는 오염을 방지하는 기능의 가공입니다. 이러한 발, 방수, 발수, 방풍, 투습, 방오 가공은 하나의 가공 과정을 통해서 같이 이루어지도록 이렇게 역할을 합니다.
대신 이 직물과 이 직물 중간에 피유 코팅을 합니다. 피유 코팅이라는 것은 폴리우레탄 코팅을 말합니다. 폴리우레탄 코팅을 통해서 이러한 기능을 부여해 줍니다. 발수가공예입니다. 발수 코팅 원단입니다. 즉 가벼운 물방울은 튕겨내며 쉽게 오염되지 않기 때문에 가볍게 터는 것으로 깨끗한 표면을 유지하고 완전 방수 원단이 아니므로 비를 맞거나 장시간 물에 닿을 경우 젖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렇게 접촉이 됐을 때는 이렇게 물방울이 튕겨져 나갑니다. 이러한 가공을 발수 코팅 원단이라고 합니다. 코튼 나일론 스판덱스입니다. 스포츠웨어에 쓰이는 원단, 이러한 원단에도 어, anti-static, windproof, 이 방풍 가공이죠. Shrink resistance, peach skin, 이러한 스포츠웨어에 이러한 가공들이 이루어집니다. 방풍 가공, 어, 대전 방지 가공, 어, 슈링크 방지 가공, 이러한 어, 가공들이 이러한 원단에, 코튼 나일론 어, 원단에, 스판덱스 원단에 처리가 되는 것입니다. 방수 가공입니다. Waterproof finishing입니다. 피유 필름을 어, bonding해 줍니다. 이 원단 뒷면에 이러한 피유 뭐 필름 bonding을 백 퍼센트 나일론 원단 도비에 본지 원단에 처리를 했, 함으로 인해서 이런 windproof, 방수 가공이 되고, 또한 waterproof, waterproof나 windproof, 방수, 어, 방풍, 또 투습이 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가공의 원단입니다. 나일론 타스론 어, 원단입니다. 타스론 원단, 이런 어, 등산복 자켓이나 이런 스포츠웨어 어, 이런 데 사용되는데, 이런 원단은 피유 밀키 코팅이 된 원단이고, anti-static, 대전 방지 가공, breathable, 예, 통기성 또는 waterproof, 방수, windproof, 방풍, 이런 water resistance, 어, 발수 가공들입니다. 이러한 어, 가공을 처리한 타스란 원단의 예입니다.
초발수 가공입니다. 초발수 가공은 Durable Water Repellent Finishing이라 해서 디더블유알 가공이라고 합니다. 합성섬유, 나일론이나 폴리에스터 또는 혼방 등 소재 표면에 물방울이 스며들지 못하도록 처리하는 가공이며 아웃도어, 등산복, 스키복, 스포츠웨어 등의 아우터웨어 소재에 많이 적용이 됩니다. 즉 디더블유알 가공을 처리한 원단들은 이런 즉 초발수 가공 처리를 한 원단들은 이렇게 물방울이 원단 표면에서 맺혀서 떨어집니다. 침투하지 않고 떨어지고 또한 어, 방풍 효과와 어, 통기성, 투습성이 동시에 땀을 배출해주는 그런 통기성과 투습성이 같이 기능을 하는 그러한 원단입니다. 이러한 원단을 초발수 가공 원단이라고 합니다. 초발수 가공 제품입니다. 이런 등산복이나 또 아우터웨어, 또 스키복 이런 쪽에 많이 적용이 됩니다. 방오 가공입니다. 직물 표면의 진흙, 부유, 먼지 등의 건조성 오물, 음료, 잉크 등의 수용성 오물, 기름, 유지 등의 유성 오물이 묻지 않는 또는 세탁하면 쉽게 제거되도록 하는 직물의 가공법으로 오염 방지 처리라고도 하며 오염이 쉽게 떨어져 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발호성을 부여합니다. 카펫이나 자동차 시트 등과 같이 세탁이 어려운 소재의 경우 오염의 흡착을 미연에 방지해주기 위한 방호성을 부여하기 위해 왁스나 실리콘 등 피리딘계 화합물을 처리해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방오 가공으로 불소계 유기화합물의 약품의 유성오염과 수성오염을 방지하는 가공법으로 미국 쓰리엠사의 스카치가드 가공이 있습니다. 스카치가드 가공 직물의 경우 발수, 발류, 방오, 발호 기능을 지닌 모두 지닌 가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스카치 가공 제품의 예입니다. 방오 가공은 세탁 및 오염 제거 요령입니다. 오염 후 가능한 빨리 부드러운 천이나 티슈 등으로 살며시 누른 후 떼어줍니다.
단 문지르지 마십시오. 세탁 시 물세탁 또는 드라이클리닝 어느 경우도 좋습니다. 심한 얼룩 및 시간이 경과된 얼룩인 경우에는 세제 사용을 권장합니다. 세탁 요령은 따뜻한 물에 세탁을, 세탁물을 담궜다 빨으면 효과적입니다. 심한 얼룩에는 한 번 더 씻어주시고 일반 세제 사용을 권장합니다. 볼펜 잉크 따위는 알코올로 비빈 후 씻어주시면 됩니다. 방수 발수 가공의 접촉각과 효과입니다. 즉 접촉각이 초발수 상태의 물방울은 어, 각도가 백오십에서 백오십오 도일 때 가장 물이 이, 동그랗게 맺혀서 발수 효과를 충분히 낼 수 있는 그런, 어, 각도입니다. 이게 직물 표면이고, 또 발수 상태, 일반 발수 상태, 발수 상태의 물방울은 구십에서 구십오 도씨 정도, 즉 절반 정도의 물방울이 이렇게 튕겨져 나가고 절반은 묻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빨리 털어내면 털어질 수가 있습니다. 일반 친수성 상태의 물방울은 각도가 이십에서 삼십 도씨 정도로 어, 접촉각이 되어 있을 때는 이러한 물이 직물 안쪽으로 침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방수 발수 가공 프로세스입니다. 즉 이러한, 어, wet unwind, wet 상태의 에, 직물이 이러한 adhesive application, 접착제를 적용을 해서 이 접착제와 second wet wind가 같이 겹쳐지면서 여기에서 일종의 오칠 적용을 합니다. 즉 코팅이 되는 겁니다. 열 밀봉 코팅이 돼서 이 코팅 상태로 어, 쭉 가서 drying, drying tunnel을 통해서 완전히 고착이 됩니다. 고착이 됨으로 인해서, 어, 이러한 발수, 방수 발수 가공이 되는데, 이러한, 어, 상태를 wet lamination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음, solventless laminate 방식은 즉 solvent 없이, solvent가 없이 그냥 바로, 어, 열로, 어, laminating이 됩니다. 즉, 어, 이러한 직물과 베이스 직물이 같이, 예, laminate 필름을, 이 중간에 laminate 필름을 통해서 바로 laminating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감기면서, 어, 코팅이 되는 그런 프로세스입니다.
또 다른 코팅 음, 프로세스로는 이런 실리콘 coating station과 adhesive 접착제 coating station을 통해서 이러한 직물과 직물 사이에 이런 laminating을 시킵니다. 아, laminating을 시켜서 어, 최종적으로 감겨주는 이러한 코팅 음, 프로세스도 있습니다. Coating and lamination machine입니다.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laminating이 된 직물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또한 PVC coating waterproof machine, solventless lamination machine, 이러한 코팅 기계를 통해서 코팅이 되는 발수, 방수, 이런 초발수 가공들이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기억해야 될 내용은 방수는 물의 침투를 완전히 차단하는 가공, 발수는 직물의 표면에서 물이 튕겨서 쉽게 젖지 않도록 하는 가공, 방풍은 직물의 표면에 바람막이 역할을 하는 가공, 투습은 투습성은 내부에 땀을 배출하는 기능의 가공, 초발수 가공은 물방울이 침투하지 못하게 하지만 투습 방풍은 가능한 가공, 방오는 오염을 방지하는 기능의 가공입니다. 이러한 기능의 가공들이 한 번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